할렐루야, 하나님의 평안을 우리 성도님들에게 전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한마디로 표현하기에는 참 복잡하죠. 그래서 이 전도서의 말씀도 이 모든 내용을 한마디로 정해놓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런 일, 저런 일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살면 모든 것이 잘 풀릴 것 같은 것이 우리의 생각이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도 욥과 같이 고난도 있다고 말씀하죠. 그러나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말씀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때를 운행하고 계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문장을 붙들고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기 원합니다. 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전도자는 세상의 수많은 일들을 연구하고 경험해보고 나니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있었다 고백합니다. 사실 우리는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알 수가 없죠. 그러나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의해 이루어져 간다는 사실, 이 사실이 얼마나 큰 위로를 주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걱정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응답이 언제 이루어지는지 몰라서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 전도서의 말씀을 한번 살펴볼까요? 일 절 말씀을 보니 모든 일과 목적은 정해진 때가 있다고 말씀해 줍니다. 모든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는 모든 활동이죠. 우리가 숨쉬고 살아가는 모든 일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세상이 우연히 흘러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주권을 벗어나 우연히 이루어지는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하나하나 열네 쌍의 예를 들어가며 우리에게 조목조목 설명하고 있죠. 우리가 우연히 만들어진 사람들이라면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태어남과 죽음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때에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도 있습니다. 농부도 열매를 위해서 심을 때가 있고 열매가 없을 때 뽑는 일을 하죠. 그 다음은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다고 합니다. 허물 때가 있고 다시 세울 때가 있죠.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습니다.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습니다. 침묵할 때가 있고 말할 때도 있습니다. 사랑할 때도 있고 미워할 때도 있죠. 전쟁할 때도 있고 평화로울 때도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살펴보고 나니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아름답게 계획해 놓으시고 그때도 정해 놓으셨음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모든 일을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현재에서 할 수 있는 일은 그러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선물과 같은 시간을 누리는 것입니다. 먹고 마시며 일하는 모든 기쁨을 누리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선물입니다. 단순히 향락을 즐기라는 말이 아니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 안에서 누리는 즐거움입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을 즐거워할 때 우리의 삶을 즐거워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에 하나님의 때가 정해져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큰 위로이며 희망입니다. 불안이 아니라 평안을 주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삶을 즐거워하시기 소망합니다. 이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수많은 일상이 하나님의 때로 이루어짐을 감사합니다. 세상의 일에 불안으로 떨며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주신 삶을 기뻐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어려움 중에 혹은 육체의 연약함으로 아픔 중에 있는 사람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위로와 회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